아빠랑 엄마랑 어떻게 만났어?
우리 우집 만났지. 아빠가 그 당시 7년을 혼자 살고 형님들 서희를 듣고 이제 살고 있고 있었는데
혼자 키우고.
아들 셋을 혼자 키우셨구나.
네, 부모님이 각각 이혼의 아픔을 겪고 나서 재혼을 하셨는데 두 분 사이에서 저랑 효정이가 태어났고.
네. 네. 와, 아들 셋을 혼자, 와, 힘드셨을 텐데.
선을 아빠가 36번을 봤는데 그중에서 엄마가 제일 마음에 들더란다. 그런 게 왜 그러냐 물어본 게는 다른 사람들 선을 봐도 자기 자식, 아빠 자식을 안 키워줄게라 하더란다.
그 쉽지 않죠.
여자에게만 키우고.
그쵸.
다 봤는데 지 자식 키우고 내 자식은 버리려고 하는 기라. 나를 보겠나 말다. 안 보겠지. 너희들도 그래서 다 아무리 돈이 많고 여자가 돈이 많고 뭐 다 노했다고. 그런데 마지막으로 너의 선을 보러 가서 강계나가 내 자식이 이리 이리 있는데 나는 내 자식부터 먼저 키워야 되겠다. 키워야 되겠는데 그 내 자식들을 키워주려고 하면 내가 오케이를 아끼고 그러면 오케이 못 한다겠어. 너 오빠들은 먼저 키우기라 그런 거야. 그래서 내가 그거 빠져든 기지 엄마한테.
서진 씨가 부모님 얘기를 이제 듣다 보니까 이제 생각이 좀 많은 것 같은데.
그쵸. 그 당시에 하나도 아니고 셋을 선뜻 키우겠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
그쵸.
쉽진 않죠.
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.
엄마 온 게는 초등학교 1학년, 2학년, 4학년. 이게 엄마는 일단 이 아들부터 먼저 키워야 되겠더라고.
와.
너매도 날로 좋다고 했고 내도 너매 좋고 너희 얄매도 좋다고 하고 날로.
당당했네 아빠.
아,
내 자식 봐줘주면 닌 오케이. 안 그러면 닌 땡. <laughs> 아빠 당당했네.
저도 처음 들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네. 제가 부모님 재혼한 걸 언제 알았냐면 형들이 죽었을 때 엄마가 엄청 펑펑 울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엄마 자식이겠거니 생각했거든요. 근데 형이 죽고 어떤 여자분이 찾아오신 거예요.
그분 친엄마가, 형 친엄마가.
어머머머머. 진짜.
그래서 엄마가 약간 자기 아들이 아닌 형들을 셋이나 키웠는데 저렇게 정말 슬퍼하는구나. 그때 알았죠.
그때도 너무 그거.
어머님이 대단하시네요.
진짜 어머니 진짜 그릇이 정말 크십니다, 정말.
대단하시다.
네.
절인 것 같은데요?
어디예요?
절인 것 같아요.
네.
작은 형 49제 했던 절에 다녀왔어요.
아이고.
부모님이랑 떡국을 먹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형들이 살아있었으면 제가 만든 떡국을 같이 먹었을 텐데 하는 그리운 생각도 들고 해서 우리 동생 잘했네, 기특하네, 잘 만들었네 하면서 토닥여주지 않았을까요? 형 죽고 나서 그 당시 기억을 떠올리기가 싫어가지고 49제 이후로 처음 갔어요.
아이고.
그때 이후 15년 만에 처음 간 것 같아요.
네, 어서 오세요. 네, 오랜만에 왔죠?
네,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많이 바뀌어가지고.
네. 많이 바뀌었어.
네, 여기가 맞나 싶었는데 또 여기 오다 보니까 그 왔을 때 모습이 그대로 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기 옥상에 올라가서 산딸기 나무도 보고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
<laughs> 네, 맞아. 그러니까 그 형 돌아가셨을 때 49제 여기서 지냈잖아.
네. 네네, 그쵸. 아, 49제 때 엄마가 못 왔나? 그날 큰형이 그래가지고 네, 병원 네, 그래갖고 큰형 시체를 이렇게 데리고 내려와야 돼서 못 나가지고 근데 저랑 아빠만 49제 왔던 걸로 기억해요.
큰형이 급하게 막
하필 작은 형 49제 날 큰형이 하늘나라로 간 거예요.
네.
그래서 어쩔 수 없이
저거 언제?
어머니가 못 오셨구나. 아이고.
그때 많이 힘들어했지.
네.
와서.
<laughs>
<laughs> 네.
근데 참 그 사람이 죽은 지 10년이 됐잖아요. 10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살아있는 형들 같더라고요.
느낌이었어.
네. 그래서 참 그 내가 아직 내려놓지 못하는구나.
쉽지 않죠.
형들 두 명이 49일 간격으로 간 이식 수술을 받았는데 잘못돼서 죽었고, 한 작은 형은 만성신부전증이었었는데 또 잘못돼갖고 죽었고.
엄마 아빠 배 나가면 형들이 키웠죠. 큰 형은 아빠처럼 그냥 묵묵히 그냥 말 그대로 경상도 남자였고
아유, 저렇게.
작은 형은 엄마 같은 남자였어요. 집 청소도 작은 형이 다 하고 요리도 작은 형이 다 하고 동생이 가수가 꿈인 거 아니까 막 옷도 형이 다 다려주고 노래자랑 신청도 형이 다 해주고 예심에 같이 따라가주고 같이 기다려주고.
경량 삼천포의 리틀 장인장 박효빈 예!
아이고.
트로트의 희망 박효빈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이때 형이 다 같이 매니저처럼 같이 와줬구나.
계속 그리운 것 같아요. 작은 형이 특히 응원을 많이 해줬고 가수가 꿈이라고 하니까 그 꿈을 이루게 해주려고 많이 노력을 해주셨어요.
네.
아이고.
여기서 이렇게 숲을 봤던 기억. 유쾌하기보다는 우리 형이 이제 형이 죽었으니까 우리 형이 있을 공간이니까 어떤 절일까? 어떤 절일까? 이상한 곳이면 안 되니까 그냥 어렸을 때 마음이 그냥 곳곳을 살펴봤었죠. 구석구석 숲 사이사이까지. 그래서 건물 올라가서 뒤도 보고 앞도 보고 했던 기억이 나요. 그땐 나쁘고 슬프다기보다는 이제는 보낼 준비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.